안녕하세요. 오늘 tutorial에서는 tooltip을 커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oltip의 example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야에 관심이 있으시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자, tooltip은 메시지 박스와 같이 정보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메시지 박스와는 다르게 좀 더 많이 작은 윈도우, 이 버블과도 같은 윈도우에 보여주고 메시지 박스와 달리 스크립트를 멈추지 않습니다. 자, tooltip의 syntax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것이 tooltip의 syntax인데 간단하죠. 자, 요것을 위에다가 저장을 해두고 한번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oltip에는 파라미터가 여러 개가 있는데 text, x, y, which tooltip이 있는데 한번 이것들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oltip command는 tooltip이라고 쓰고 커마로 한 다음에 text field, 여기는 제가 tooltip에 보여줄 내용 hello라고 할게요. hello를 보여주게 되지요. 자, tooltip은 이 sleep command가 필요한데 sleep command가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작동을 하면 스크립트가 종료될 때 tooltip이 꺼지기 때문에 tooltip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sleep을 넣어주거나 아니면 그 스크립트 안에 command line들이 굉장히 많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command line들이 많다 하면은 그것들이 전부 다 끝날 때까지 tooltip이 보여지게 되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sleep을 한 2초 정도 줘서 이것을 저장을 하고 플레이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tooltip이 2초 동안 뜨고 그리고 sleep이 끝나면은 스크립트가 종료되면서 tooltip이 꺼지게 됩니다. 자, tooltip에서 multi-line tooltip을 만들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backtick하고 n, 더 line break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string을 더 넣으시고 backtick하고 n 이렇게 반복하시면서 multi-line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tooltip을 이 2초 동안 보여주고 그리고 없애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tooltip command를 다시 쓴 다음에 아무것도 후에 쓰지 않으면은 2초 동안 처음 tooltip이 뜬 다음에 그리고 사라질 것입니다. 메시지 박스를 마지막에 넣어서 스크립트가 종료되는 것을 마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2초 동안 multi-line tooltip이 보이다가 사라졌다가 그리고 2초 후에 메시지 박스가 뜨면서 스크립트가 종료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전 tooltip을 override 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렇게 그냥 간단히 tooltip을 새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2초 간격으로 tooltip들이 보이면서 메시지 박스와 함께 스크립트가 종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메시지 박스에서 OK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는 스크립트가 완벽히 종료가 되지 않으므로 OK를 누르면은 tooltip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지요. 자, 이번에는 tooltip을 영구적으로 띄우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ersistent command를 쓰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맨 위에다가 sharp와 함께 persistent를 넣고 그리고 tooltip을 띄웠을 경우에는 이 스크립트가 persistent 스크립트가 되기 때문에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작동을 하면서 tooltip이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persistent 스크립트가 아니어도 저희가 hotkey를 넣는 스크립트를 만들면은 persistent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hotkey가 들어간 스크립트를 작동을 하면은 이 tooltip이 사라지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 스크립트를 저장하고 플레이를 하면 이런 식으로 tooltip이 계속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자, 이 다음으로는 sleep command를 사용하지 않은 방법으로 tooltip을 정해진 시간만큼 보여주는 그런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저희가 sleep command를 쓰고 싶지 않을 때, 특히나 sleep command가 스크립트를 잠시 멈춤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스크립트에 멈춤을 넣고 싶지 않다 하면은 이 set timer, 보시는 바와 같이 set timer command를 사용을 해서 스크립트에서 tooltip을 저희가 정해진 시간만큼, 저는 3초 동안 할게요. 3초 동안 tooltip을 보여주는 그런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tooltip을 띄우고 그리고 set timer로 3초 동안 기다렸다가 그리고 그 set timer가 사용하는 레이블에서 tooltip을 꺼주시고 그리고 그 레이블을 set timer로 다시 turn off, 인터벌을 turn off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tooltip을 positioning 하는 그 다음 파라미터들 x and y 파라미터, x와 y 좌표죠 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x and y 좌표를 쓰기 때문에 coord mode, 저번에 배웠던 coord mode에서 tooltip을 스크린으로 setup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것을 넣지 않는다면 디폴트 모드는 그 active window에서 시작을 합니다. active window의 맨 위, 맨 왼쪽 코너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 coord mode를 setup을 하지 않은 상태로 X에다 100픽셀, Y에다 100픽셀 이라고 하면은 이 스크립트가 작동을 했을 시에 이 tooltip의 위치가 active window의 왼쪽 끝에서, 왼쪽 맨 위 끝에서 100픽셀로 오른쪽, 100픽셀로 밑으로 가는 그 장소에 tooltip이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active window가 benchmarking이 되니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window를 maximize를 풀고 옮긴 다음에 이 스크립트를 다시 진행을 시키면은 지금 active window, site window의 왼쪽 상단 끝에서부터 offset으로 픽셀을 100픽셀씩 하면서 이런 식으로 tooltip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code mode tooltip을 스크린으로 바꾸면은 이 스크립트를 실행했을 시에 스크린의 왼쪽 맨 위 상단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크린에서 100픽셀씩 떨어진 좌표에서 tooltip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파라미터 which tooltip은 제가 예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which tooltip은 tooltip의 숫자를 정하는 건데 저희가 그 tooltip이 20개 정도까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ooltip command를 이런 식으로 써주고 x and y 좌표를 skip하고 그리고 which tooltip에다가 1이라는 숫자를 넣으면은 아무것도 안 쓰는 것과 같은 effect인데 아무것도 안 쓰면은 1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tooltip을 2로 바꿔주고 다음 라인을 만들고 그리고 그 후에 3로 만들고 그리고 4 그리고 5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tooltip이 5개가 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tooltip 3를 만든 것을 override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라인으로 override를 해서 그 which tooltip 파라미터에다가 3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tooltip을 1부터 5까지 다 보여준 다음에 그 후에 바로 이 tooltip 3가 override가 돼서 저희는 이 마지막 tooltip까지 볼 것입니다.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면 이런 식으로 tooltip들이 여러 개가 겹쳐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tooltip을 한번 보면은 이런 식으로 tooltip 1이 있고 2, 3는 override가 됐죠. 그리고 tooltip 4하고 tooltip 5까지 5개의 tooltip이 뜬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loop command를 사용을 해서 tooltip을 20개까지, 최고치 20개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oltip command를 loop 그 curly braces 안에 넣은 다음에 그 tooltip에 보여주는 string을 a index variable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A index variable로 tooltip의 숫자를 보여준 다음에 그리고 x and y 좌표에다가 공식을 넣을 건데요. 여기서 계산을 이 파라미터 안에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50에다가 a index number를 variable 안에 있는 number를 곱하도록 하는 그런 픽셀에 tooltip을 띄우고 마지막 which tooltip으로 a index의 숫자에 합당하는 tooltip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 이 tooltip을 실행을 하는데 tooltip string의 a index, 그러니까 loop의 iteration마다 첫 번째 iteration이면 1이고 두 번째 iteration이면 2고 등등등 하는 a index의 숫자를 tooltip으로 보여준 다음에 그 a index의 수를 50픽셀로 곱해가지고 x와 y 좌표를 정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code mode를 tooltip screen으로 바꾸는 것을 빼먹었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a index의 iteration number를 tooltip 숫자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크립트를 시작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tooltip이 20개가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hotkey를 하나 넣어서 이 tooltip을 종료를 시키는 그런 exit 옵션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Exit을 누르면 이렇게 tooltip이 사라지게 되지요. 자, 그리고 제가 이런 그 아까 tooltip을 마우스 왼쪽으로 click and drag 하는 것처럼 보였을 수가 있는데 이것은 사실 제가 스크립트가 진행되고 있는 스크립트가 있기 때문에 tooltip을 이렇게 마우스 클릭 드래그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스크립트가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보통은 tooltip을 이런 식으로 왼쪽 클릭으로 옮길 수가 없고요. 이 스크립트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제 웹사이트 juho-lee.com에 가셔서 아카이브 AutoHotkey 아이콘을 select 하시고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Speeding Up AutoHotkey Script라는 엔트리가 있는데 여기서 WinMove command를 사용하는 Example 스크립트가 있는데, 자, 여기서 시작하는 부분이 이 example, 여기부터 여기 하이라이트 된 부분까지 그까지가 그 어떠한 윈도우든 Alt와 Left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은 옮기게 해주는, click and drag로 옮기게 해주는 그런 스크립트입니다. 요것을 사용하시면 tooltip을 옮길 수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마우스 커서를 따라오는 tooltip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 set timer를 사용을 해서 tooltip loop이라는 레이블을 만들고 10초, 10ms마다 이 tooltip을 refresh를 하는 거죠. 그래서 tooltip을 이렇게 만들면은 이 스크립트를 실행을 시키면은 이 tooltip이 마우스 커서에 따라오는 것 같은 그런 effect가 더해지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저희가 select 혹은 highlight한 텍스트를 tooltip으로 보여주는 그런 스크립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트롤과 left 마우스 버튼을 활용한 hotkey를 하나 만들어서 그 후에 key wait로 L 버튼을 넣어주면 저희가 왼쪽 마우스 버튼을 lift 할 때까지 기다린다는 말이고, 그 후에 send에서 컨트롤 C를 해서 카피를 하고요. select 된 텍스트를 그것을 tooltip으로 클립보드에 save된 내용을 tooltip으로 보여주는 그런 스크립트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거 다 지우고 그리고 실행을 한 다음에 그 텍스트를 컨트롤과 left 마우스 버튼으로 하이라이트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lift를 했을 경우 이렇게 tooltip이 뜨게 되죠. 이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하이라이트를 하고 release를 했을 경우에 tooltip이 select 된 텍스트가 tooltip으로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전 스크립트와 이 스크립트를 합쳐서 이번에는 select 된 텍스트를 tooltip으로 보여주는데 그 tooltip이 마우스 커서를 따라오는 tooltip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클립보드를 tooltip text라는 variable에 넣고 아까와 같이 set timer를 사용을 해서 이 tooltip의 포지션을 refresh를 해 줄게요. tooltip으로 보여줄 것은 tooltip text라는 variable 안에 있는 값이죠. 이 저희가 컨트롤 C로 카피할 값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tooltip이 저희 마우스 커서를 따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자, 마지막 스크립트로는 너무 길어서 이미 작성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tooltip 타이머와 tooltip 카운트다운을 합친 스크립트입니다. 자, tooltip 타이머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Tooltip 타이머는 저희가 how many second에서 5초 동안 정해놨는데 이 5초부터 count, 그러니까 count up을 해서 1, 2, 3, 4, 5를 보여주는 스크립트입니다.
이 스크립트를 진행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tooltip이 1부터 5초까지 1초마다 바뀌면서 숫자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comment out 된 tooltip 타이머 레이블 밑에 comment out 된 라인이 있는데 요것을 살려주시고 그 위에 있는 라인을 커멘트를 시키시면 요것이 그 decimal point 소수점 2점까지 보여주는 거여서 이런 식으로 이 그 타이머를 소수점 두 번째 소수점까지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tooltip 카운트다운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멘트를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면 5초부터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와 같이 여기 밑에 comment out 된 라인들이 있는데 요것을 살려주시고 위에 있는 것들을 커멘트를 시키시면 decimal point 2까지 소수점 2점까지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카운트다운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tutorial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